전셋집을 보여줄 테니까요. 십 분에 오만 원을 내십시오. 계약갱신 청구권 안 쓰는 대가로 수천만 원의 위로금, 그러니까 권리금과 똑같은 지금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오늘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전셋집을 보여줄 테니까요. 십 분에 오만 원을 내십시오. 대단한 고소득 알바죠. 요즘에 최저임금 얼마쯤 되나요? 한 만 원쯤 되나요? 뭐 적어도 오만 원 벌려면은 어, 한 오만, 오, 다섯 시간 정도를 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알바생들은. 그러면 삼백 분 아닙니까? 근데 이거는 삼십 분의 일의 어, 어떤 노동력으로 오만 원을 벌 수 있는 거죠. 더군다나 뭐 대단한 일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들어와서 집 보세요. 문 열어주고 안녕히 가세요 하면은 됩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일까요? 전셋집을 보여줄 테니까 십 분에 오만 원인데 전셋집 보이기가 그렇게 어렵다라는 거죠. 어쩌다 이 지경까지 왔을까요? 자, 최근에 그래서 임대차법이 시행되고 나서, 임대차법이 우리가 팔월 사일날 국회 통과되고 길게 잡아봐야 두 달 반 정도인데, 두 달 반이면은 뭐 사실은 효과가 있나 없나 아직 예, 예단하기 쉽지 않을 정도로 짧은 기간입니다. 예, 이런 상태지만 지금 임대차 삼 법의 개정 찬반 여론을 봤더니 재개정해야 된다는 게 한 절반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일단 효과를 지켜보자 삼십팔 퍼센트. 이게 일 년, 이 년 지난 게 아니라 불과 두 달 반 정도 지난 상태에서 빨리 개정을 해야겠다라는 이런 의사표시가 많다라는 것은 어, 문제가 좀 많이 있다라고 사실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이게 이제 밑에서도 나오십니다만 전국적인 단위의 어, 조사고, 서울만 봤을 때는 서울에서는 오십오 퍼센트가 개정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효과를 지켜봐야 한다는 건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두 배 정도가 더 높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다른 서울 전국적으로 퍼져가는 현상이긴 하지만 지금 전세값 그, 그 모자르는 전세값 부족 현상은 서울이 가장 심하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향후에 전세, 제가 여러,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지금 이유에 대해서는 더 그만 설명드리고, 결국은 전세, 그 전세가 계속 부족 현상이 전국적으로 퍼져갈 텐데, 이렇게 되면은 재개정해야 된다는 어떤 표가 점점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글쎄요, 지금 어, 저도 사실 임대차 삼 법이 사실 제일 처음에 얘기가 나왔던 건 벌써 한 오 년 전쯤 됐습니다. 이천십오 년도부터 당시 민주당이었죠. 예, 야당이었었던 어, 국회의원들 일부가 이런 그 계약갱신 청구권 같은 제도를 한번 뭐 논의가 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뭐 논의에 그쳤었던 거고, 그 다음에 실제로 여당이 되고 나서도 이거를 할까라는 의구심이 들었지만 결국은 어쨌든 강행을 해서 이번에 통과까지 시켰죠. 굉장히 문제가 많았었던, 어, 그런 우려스러운 제도다라는 시각도 많았습니다만 일단 강행하면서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정말 우려했던 그런 모습들이 현재까지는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어요. 문제는, 문제는 앞으로도 한 이 년, 삼 년, 최소 이, 삼 년, 길게 보면 사, 오 년 이상까지도 전세는 계속 부족 현상이 나타날 거란 말이에요. 왜? 전세 공급 될 리가 없고 전세 수요는 여전히 많기 때문에.
그게 해소가 안 된다 그러면 여전히 전세가격 상승은 나타나게 될 것이고, 이러한 말 같지도 않은 내용이 어, 계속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전세집 보일 테니까 돈 내라는. 그죠? 그리고 여기 이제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현상, 현상도 있답니다. 지금 서울의 한 신축 아파트 전세 계약을 마친 사람이 또다시 집을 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간, 계약 중간에 나온다고 하게 되면 사실은 뭔가 그 배, 아, 배상을 해줘야 되는 건데, 지금 나 갈아탈게 하게 되면 임대인이 어떻습니까? 나가신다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받아들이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갈 때 전혀 부담이 없죠. 계약 기간 중간에 나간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임대인은 더 좋은 조건으로 계약을 할 수 있으니까. 왜? 가격이 많이 올랐으니까. 그죠? 임차인이 나간다 그러면 thank you죠. 근데 대부분의 임차인들은 지금 나가지 않죠. 왜? 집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알아보니까 엄청 비싸. 그러니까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고 새롭게 구한 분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십구 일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새임대차법 시행 이후 갈수록 심해지는 전세난에 전셋집 구하기가 천태만상이다. 전세계약을 해놓고도 다시 집을 구해서 전세계약 갈아타기를 하는가 하면 일단 잡고 보는 거야. 아무거나 잡고 보고 또 집을 구해. 아, 내가 원한, 이거는 내가 원하던 집도 아니었어. 그렇지만 워낙 없으니까 일단 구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내가 좀 더 원하는 근처의 조건을 집이 생겼어. 얼른 들어가는 거죠. 이 집은 어떻게 해요? 나 새로운 세입자 맞추세요. 그러면 임대인이 어떻게 해요? 아, 무슨 소리예요? 계약까지 남았는데. 이런 경우가 없다라는 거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안 나가는 케이스도 있잖아요. 안 나가는 케이스인데 전세값은 많이 올라서 더 받고 싶고 뭐 이런 임대인의 마음을 악용해서 세입자들이 어, 그걸 이용해 먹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냐면 위로금을 받습니다. 위로금. 예, 위로금도 받는 신풍속도 점점 예측 불가능하게 변하고 있다. 계약갱신 청구권을 안 쓰는 대가로 수천만 원의 위로금, 그러니까 권리금과 똑같은 지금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상, 상가에서 세입자가 속출하고 있는데 이제는 위로금을 받고도 마음이 바뀌었다며 계속 거주를 요구하거나 추가 위로금을 달라고 하는 사례 속속 나오고 있다. 지금 이러한 어떤 새로운 암시장, 어, 정말 우리가, 어, 일상적이지 않은 현상이 나타날 거라고 예측을 했잖아요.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불과 두 달 반 만에. 그래서 한 임차인은 이천오백만 원 위로비로 요구했다. 산정 내역을 보니 천오백만 원 이 년간 오른 월세, 이사비 이백, 위로금 오백. 기사 읽다 보니까 천오백, 이백, 오백도 하면은 이천칠백인데, 이천, 아니죠. 이천이백인데, 이천오백이네요. 삼백 어디 갔죠? 삼백은 복비 이쪽으로 한번 달라고 했겠죠. 여하튼 이천오백만 원 위로비로 요구했다고 합니다. 야, 이거 환장하는 거죠. 그죠? 예, 안 나갔다는 얘기는 다름없죠. 자, 그래서 임대차 삼 법으로 인한 혼란은 여론조사 결과에 그대로 나타났다. 그래서 아까 보셨다시피 벌써, 벌써 두 달 만에 반수 이상의 국민들이, 반 정도의 국민들이 바꿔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전세난 생각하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다고 얘기하는데, 일부 전문가들이, 전문가라는 사람이 나와갖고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다. 내년 초쯤 되게 되면은, 어, 한 육 개월 정도, 법, 법 시행하고 육 개월 정도 되게 되면은 이게 좀 어느 정도 완화가 되고 안정기를 접어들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단히 무책임한 얘기예요. 그분의 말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 있어요. 그거는 뭐 가봐야 아는 내용이죠. 제 말이 무조건 맞다고 주장하는 건 아닌데 지금 아무리 보더라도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전세 공급이 많아지거나 전세 수요가 확연히 줄거나 해야 되는데 방법이 없고요. 그죠? 여러분이 보더라도 전세 공급이 갑자기 나오겠습니까? 나올 리가 없죠. 전세 수요가 갑자기 줄어요? 그럴 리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육 개월 만에 해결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어떠한 어떤 그 자신감을, 자신감을 근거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어, 처음에는 당연히 혼란스럽기 때문에 아예 좀만 기다리면은 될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것차는 저는 정말 너무나 그 사람이 꼴보기 싫더라고요. 무, 무, 너무 무책임한 발언이에요. 왜냐면 육 개월 뒤에 만약에 계속 이런 혼란이 생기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사람이 무슨 책임을 져요? 아무런 책임도 안 집니다. 아, 제가 틀렸네. 이런 많은 거죠. 아니면 거기에 대해 이런 반구도 없겠죠. 그러나 국민들은 굉장히 고통을 받죠. 이거에 당하는 이 전세입자를 구하시는 분들은 지금 엄청난 고통 속에 지금 시달리고 있는 겁니다. 그죠? 집을 못 구해요. 집을 아예. 그럼 그 어마어마한 많은 국민들은 이런 고통 속에 살고 있는데 본인한테는 과-, 관계없다고 해서 그냥 편안하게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은 제가 볼 땐 대단히 심각합니다. 전세 이 난에 대한 심각성은. 왜냐하면 지금 몇 달 혼란으로 어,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점점 점점 더 혼란이 심화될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뭔가 지금 정부가 대책을 빠르게 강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육 개월, 칠 개월 이렇게 기다려볼 상황이 아니에요. 이거 상식 아닙니까? 전세 공급이 완-, 전세 가격이 완-, 안정되려고 그러면 수급 상황을 봐야 되는 건데 지금 공급 없고 수요 많아. 이거 그래서 가격이 오른 거잖아요. 그럼 이게 이렇게 바꿔야 되는데 바꿀 만한 어떤 모멘텀이나 요인이 있어요? 전혀 없죠. 근데 왜 삼 개월, 사 개월 뒤에는 이게 안정화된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까? 도대체가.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세입자와 갈등이 심해 심각해지다 보니 임대인끼리 내용증명 사례집을 공유하거나 아예 변호사에게 의지하는 사례도 늘었다. 지금 법무 변호사들도 법정에서는 세입자 의사를 객관적으로 증명해야 되는데 상황마다 달라 판단하기 쉽지 않으니까 case by case라는 거예요. 지금 이거 뭐 아는 내용이 아무도 없죠. 변호사건 공인중개사건 임대인 임차인 누구건 간에 아무도 지금 이거에 대해서 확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이것을 처음에 만들어 놓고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를 지금 어떤 자문도 안 구하고 이번에 그야말로 졸속 시행했잖아요. 급하게 통과시켜 놓고 문제가 생기면은 계약 당사자들이 알아서 해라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소송을 하든 뭐 분쟁위원회 만들었다고 하는데 유명무실하고, 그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거기에는 어떤 변호사들이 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관련, 어, 유관기관에 있는 어떤 종사자들, 부동산 전문가라든가 뭐 이런 사람에 대해서 내-, 없잖아요, 사람들이. 그럼 뭡니까? 결국은 법으로 해결하라, 뭐 소송으로 해결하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시장에서 문제가 불거지고 있는 거죠. 어, 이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에 대한 심각성을 모르시겠지만 막상 내가 집을 구하려고 한번 알아보십시오. 지금 뭐 난리도 아닙니다. 특히 서울 같은 경우. 뭐 지방까지는 제가 조사해보진 않았습니다만 뭐 지금 그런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빠르게 뭔가 안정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내주셔야 됩니다.
이게 뭡니까? 전셋집 보여줄 테니까 십 분만, 십 분에 오만 원 말이 됩니까? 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좀 책임을 통감하고, 어, 이 부분을 빨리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